아, 반갑습니다. 오늘은 예당호 출렁다리가 있는 예당 저수지를 찾아보면서 예당호 문화관광 안내글에 쓰여 있는 글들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 가장 큰 저수지인 예당호와 우리나라에서 가장 긴 출렁다리가 여행객을 반깁니다. 하늘로 곧게 솟은 주탑은 육십사 미터, 주탑을 중심으로 양옆으로 펼쳐진 케이블은 아름다운 자태의 거대한 황새가 길고 긴 날개를 펼쳐 호수를 지상하듯 환상적인 환경을 자아냅니다. 출렁다리에서 광활한 예당호의 절경을 감상하노라면 가슴이 탁 트이는 시원함이 무한한 힐링의 감동을 선사합니다. 출렁다리를 걸은 뒤에는 문화관광에 조성된 황새의 알과 둥지의 조형물에서 장수와 행복을 기원해 보세요 라고 쓰여져 있고, 조형물 벽을 타고 내리는 물줄기가 관광객의 더위를 씻어주는 듯 시원했답니다. 조형물의 벽을 타고 내리는 물소리와 주위 나무에서 울고 있는 매미 소리 들으며 천천히 발걸음 옮겨 출렁다리를 들어서면 광활하게 펼쳐진 저수지 수면하며 주위를 영상에, 영상에 담아보면서 주탑 육십사 미터 높이 따라 눈길을 들어 올려 보기도 한답니다. 평일 오후에다 그리고 코로나가 관광객 발길을 잠시 멈춰 쉬어버린 듯 싶어 많지 않은 관광인들이지만 넓고 푸른 수면과 어우러진 푸른 하늘과 주위 경관이 평화스러운 그림을 만들어 주었답니다. 밤 야경 조명으로 밝혀진 예당호 출렁다리 그림은 굉장히 아름답다고 하지만 이렇게 찾아본 늦은 오후 시간대의 예당호 출렁다리 전경은 그대로 아름다운 평화인 듯 싶답니다.
예당호 주위 둘레길은 사십 킬로미터에 이르고 동서로는 이 킬로미터에 이르는 큰 저수지라고 합니다. 또 저수지에 떠있는 수상 낚시하우스에서는 낚시를 즐기는 많은 분들의 즐거움을 안겨주고 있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저희 안내말은 여기서 잠시 멈추고 어디 한번 예당호 출렁다리 끝나는 것까지 천천히 걸으면서 주위도 돌아보고 끝자락 광장에 위치하고 있는 하늘을 오르는 승천용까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럼 예당호에 얽혀있는 쌍용 이야기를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당호 쌍용 이야기. 옛날 예산에는 맑고 푸른 산에 사는 청룡과 넓은 황금, 황금들판에 사는 황룡이 있었다. 용의 기운으로 예산은 늘 풍요했고 오랜 세월 동안 후사리에 용고랑이라 불리는 우물에서 용들이 성천을 했다고 한다. 밝고 푸른 산에 사는 청룡이 성천할 날이 다가오자 용고랑에서 성천을 시작했다. 청룡이 여의주를 입에 물고 성천할 때 금흑 치마를 입은 아낭이 그 장면을 보고 말았다. 성천하는 모습을 누구에게도 보이면 안 되는 청룡은 기운을 잃고 바닥으로 떨어졌다. 성천에 실패한 청룡은 다음 성천을 기다리던 황룡과 힘을 모아 함께 승천하기로 하였다. 시간이 흐를수록 물길이 점점 줄어들고 가무는 날이 많아졌다. 그런데 신기하게도 용고랑에는 물이 흘러가 용들은 용소에서 힘을 기르며 승천의 날을 기다렸다. 폭풍우로 온 세상이 날아갈 듯 하던 날 청룡과 황룡은 용소에서 서로 몸을 기대고 하늘길이 열리는 비바람에 하늘과 땅이 맞닿는 순간 청룡과 황룡은 용고랑을 따라 하늘로 몸을 날렸고 무사히 두 용의 성천은 용고랑의 강한 생명의 기운을 남겼다. 그 후 용고랑에서 내려오는 물이 점점 많아져 물을 저장할 수 있는 예당호를 만들어 가뭄을 극복하고 풍년을 기원했다고 합니다. 그러므로 해서 쌍용 조형물은 깨끗하고 신성한 예당호에 두 용이 성천하는 상상의 모습을 조형해 두 용이 간절한 소망과 노력으로 승천을 이룬 용고랑에서 소원을 빌고 예산에서 승천한 두 용이 남긴 힘찬 기운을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라고 적어두어서 찾아주신 여행객들에게 기쁨과 즐거운 기운을 전하고 있었답니다. 여름날 오후에 찾았던 예당호에서 시청해주신 여러분들에게 감사 인사 올립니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